다 함께 우리 대쟁투와 말씀을 먼저 폈으면 좋겠습니다. 각 시대의 대쟁투 594페이지, 대쟁투 594페이지, 시대소망 감람산에서를 계속 우리 이제 시작하면서 우리 주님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사옵나이까 라는 말씀을 먼저 한번 생각해 봅니다. 594페이지 바로 밑에 줄에 보면 구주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돌아가셨다가 무덤에서 다시 부활하실 것을 당신의 제자들에게 설명하셨다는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찾았습니까? 예, 그 다음부터 읽습니다. 그리고 천사들도 나타나서 주님의 말씀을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에 새겨주고자 힘썼다. 그러나 제자들은 로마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일시적 해방만을 바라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의 희망의 중심이 되어 있는 주님께서 굴욕적인 죽음을 당하셔야 한다는 생각을 용납할 수가 없었다. 그들은 그러므로 기억할 필요가 있었던 말씀들은 그들의 마음에서 사라졌다. 중요한 말씀 의미가 있죠. 그러므로 시련의 때가 이르자 그들은 아무런 준비가 없었음이 발견되었다. 예수의 죽음은 마치 그분께서 그들에게 미리 경고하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의 희망을 완전히 깨뜨려 버렸다. 그 다음을 제가 읽으려고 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제자들에게 미래가 펼쳐졌던 것처럼 우리 앞에는 예언으로 미래가 분명히 펼쳐져 있다. 은혜 시기의 끝과 환난의 때를 위한 준비와 관련된 사건들이 분명히 제시되어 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마치 이 중요한 진리들이 그들에게 전혀 계시되지 않았던 것처럼 그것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사단은 사람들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될 영향력을 모두 빼앗아 버림으로 그들이 환난 때 준비되지 못하게 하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다.
예언으로 미래가 환하게 펼쳐져 있다. 특별히 은혜시기의 끝과 환난 때를 위한 준비에 관련된 사건들이 확실하게 분명하게 계시가 되어 있다. 주의 말씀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그러므로 이어서 370페이지 한 말씀을 더 펴십시오. 대쟁투 370페이지 말씀이요. 마지막 문단을 좀 보려고 합니다. 370페이지 마지막 문단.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라는 말씀을 찾았습니까? 예. 우리 거기에서 좀 눈으로 좀 찾으면 좋겠습니다. 다 읽지 않고요. 마태 24장 3절이란 성경 구절을 인용한 그때부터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마태 24장 3절을 인용한 찾았죠? 그때에 대하여 예수께서는 세상 끝의 징조를 말씀하시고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문 앞에 이른 줄 알라고 하셨다. 문 앞에 가까이 이른 줄 알라. 구주께서 하신 한 가지 말씀은 다른 말씀을 없이 할 수 없는 것이었다. 그 다음을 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분께서 오시는 날과 시를 아는 사람이 없을지라도
비록 그분께서 오시는 날과 시를 아는 사람이 없을지라도, 시작. 우리는 그 날과 시가 가까이 이른 것을 알아야 한다는 가르침과 요구를 받고 있다. 비록 그 날과 시간을 정확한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징조를 통하여 그 날의 가까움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 제가 있습니다. 더욱이 우리가 이런 사실을 묵과하고 이 경고를 멸시하고 그분의 재림이 가까움을 알기를 거절하거나 게을리하면 홍수가 다가오는 것에 무관심했던 노아 당시의 사람들처럼 예수의 재림의 날도 우리에게 치명적 사건이 될 것이라는 사실도 이미 배웠다. 우리 또한 그 날과 시를 알 수 없을지라도 그 날이 가까운 사실을 알고 미리 대비하지 아니하면 노아 시대 사람처럼 재림의 사건도 우리에게 치명적 사건임을 우리는 배워야 한다.
이어서 좀 더 읽습니다. 그러므로 그 같은 장의 24장에 충성된 종과 충성되지 않은 종을 대조하여 말씀하시고 심중에 이르기를 주인이 드디어 오리라 라고 생각한 종에게 파멸의 선고를 내린 비유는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오심을 대망하고 깨어있는 자와 그 일을 거부하는 자를 구별하여 각각 어떻게 갚아주실 것을 보여주고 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깨어있으라. 주인이 올 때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만일 이렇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네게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라. 어떤 사건을 가리키죠? 주님의 재림의 광경이 아니고 은혜 시간의 끝을 가리킨 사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본문 돌아와서 시대의 소망 감람산에서를 계속 묵상하겠습니다. 628페이지 다시 우리 보도록 합시다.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 예루살렘의 멸망을 말씀하시면서 주어진 첫 번째 경고를 한번 봅니다. 628페이지 제일 마지막 밑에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돌아보시면서 가장 먼저 경고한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생략합니다. 이어서 그 말씀의 마지막 문단, 예루살렘 멸망 이전에 성행했던 같은 기만이 각 시대를 통하여 행해졌고 또다시 행해질 것이다. 그 다음 문단에 말씀을 요약합니다. 중간에 628페이지 29페이지 시작하는 부분에 이 징조를 보고 랍비들은 구원의 때가 되었다고 말하지만, 마지막 문단입니다. 이 징조는 속지 말라. 속지 말라. 이 징조는 그분의 심판의 시작이다. 내가 그들을 치료하여 줄 만큼 그들은 회개하지도 않았고 거듭나지도 않았다. 그러므로 수많은 랍비들이 구원의 때라고 말하지만 그렇지 않다. 그것은 바로 심판의 때다.
그들은 회개하지도 않았고 거듭나지 않았으므로 그들의 속박에서 해방되는 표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그 징조는 바로 그들의 멸망의 징조가 될 것이다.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는 말씀을 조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적을 먼저 다시 펴십시오. 474페이지를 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를 감싸는 미혹에 대한 관점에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474페이지 마지막 중간쯤 보시면 특별히 마지막 때 사람의 미혹이 예루살렘 멸망 때 행했던 동일한 기만이 각 시대 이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것을 경고하셨는데, 그런 면에서 미혹에 대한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474페이지 그래서 교회를 둘러싼 위험이라는 말씀을 좀 찾아보십시오. 찾았습니까? 예. 그래서 교회를 둘러싼 위험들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의 경고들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된다. 사도시대 사람들의 유전과 철학으로 성경에 대한 믿음을 파괴시키려고 노력한 것처럼 오늘날도 고등비평, 진화론, 강신술, 특별히 강신술 기억하고 계속 있으면 접심술, 범신론 등과 같은 호감이 가는 이론들을 사용하여 영혼들을 금단의 길로 인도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성경은 기름 없는 등과 같다. 그 이유는 그들이 오해와 혼란을 야기시키는 추론적인 신조의 통로로 저의 마음을 돌릴 까닭이다. 해부하고 생각하고 마지막 줄요. 강신술에 의하여 군중들은 욕망이 최고의 법이며 방종은 자유요 인간은 자신에게만 책임을 진다고 믿도록 가르침을 받는다. 그 다음 말씀을 보십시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그 사도가 골로새 신도들에게 경고한 공교한 말과 마주치게 될 것이다. 그는 강신술적 성경 해석을 만나게 될 것이다. 이 단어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사도의 음성은 성경의 영원한 진리를 분명히 확언하는 말로 인정되어야 한다. 그의 눈을 그리스도에게 고정시키며 밝혀주신 길로 꾸준히 전진하고 그분의 가르침과 일치하지 않는 모든 관념들은 버려야 한다.
하나님의 진리가 명상과 묵상의 주제가 되어야 한다. 그런 성경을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간주되어야 한다. 이렇게 하면 그는 신적인 지혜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강신술적이란 단어를 기억하시고 계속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계시록 18장을 다시 펴십시오. 이 시대 거짓 메시아의 특징이 무엇인가를 우리 파악하는 관점에서 강신술적 해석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려고 계속 찾습니다. 계시록 18장 우리 1절 여러 번 본 말씀인데요. 다시 이어서 좀 보려고 합니다. 승천 준비를 위한 기별이 뭔가 찾았죠? 예루살렘 멸망 직전에 수많은 거짓 메시아를 통하여 미혹시키는 일을 경고받고 있는데 이런 일이 다시 한번 다시 반복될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미혹이라는 단어를 한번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찾았죠? 예. 잘 들어보십시오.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라는 혼란스러운 외침들, 거짓 메시아의 기별을 가리킵니다. 이 시대 외침 가운데 특별한 증거의 말씀, 이 시대를 위한 특별한 진리의 기별이 전해질 것인데 그 기별은 이 시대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믿고 생활에 적용시켜야 할 기별이다. 그것은 유용한 진리요 환상적 생각이 아니다. 이런 단어를 잘 유념하십시오. 영원한 말씀의 진리는 모든 미혹케 하는 오류들과 강신술적 해석 없이도 굳게 설 것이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메모해 놓으십시오. 대쟁투 568페이지. 대쟁투 568페이지. 최근 강신술이 어떤 특징을 지니고 있죠? 짧게 말씀합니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성경 해석들. 기억하시죠? 이 시대에 수많은 곳에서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외침이 수없이 들려올 것인데 이 시대의 증언이 뭐라고요? 그런 강신술적 해석이 없는 유용한 진리고 삶 속에 직접 적용시켜야 할 진리인데 최근 강신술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방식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것. 대쟁투 568페이지. 영원한 말씀의 진리는 모든 미혹케 하는 오류들과 강신술적 해석이 없이도 굳게 설 것이며 미혹케 하는 환상적 서술이 없이도 굳게 설 것이다. 요즘 아시죠, 여러분? 조사 심판을 얼마나 달콤하게 가르칩니까, 여러분? 환상적으로 소개합니까, 여러분? 두려워 떨며 회개하기는커녕 환상적인 모습으로 조사 심판을 설교합니까? 계속 들으십시오. 거짓 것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주의를 끌려고 강요할 것이다. 하지만 진리는 순결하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서 있을 것이다.
아멘.
거룩하고 고상하게 하는 가마를 지닌 귀한 말씀은 통속적이고 일반적 사물과 같은 수준으로 격화시켜서는 안 된다. 특별히 강신술적 해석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오해요, 오해. 공의를 과소평가하게 하고 자비를 원칙이 아닌 우유부단으로 소개하는 것이 강신술적 해석이요. 마저 읽고 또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 마지막 말씀은 오류로 말미암아 오염되지 않도록 보존되어야 한다. 사단은 오류를 가지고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라도 미혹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그 다음 말씀을 짧게 요약합니다. 이 시대에 주어진 진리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는 영혼에게 율법을 기록하시고 성령의 활기찬 역사를 통하여 율법을 순종케 하셔서 성천을 준비시키는 것이 마지막 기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요한이서 초림 때 반복되었던 경고들을 조금 더 봅니다. 요한이서 7절과 11절에 관한 말씀을 주고 있는데요. 다 읽지 않고 9절과 10절 성경을 먼저 읽어봅니다. 진해처 질문을 드려봅니다. 그리스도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마다, 이게 무슨 뜻이죠? 그리스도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마다. 이 말씀을 요한복음 17장 17절에 관한 증언은 말하죠. 그래서 교훈이 뭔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리가 뭔가? 짧게 결론 지었습니다. 율법에 완전히 순종시키는 진리.
아멘.
예수께서 가르친 진리는 우리를 뭐 하는 것이죠? 율법과 일치시키는 진리요. 질문 하나 드릴까요? 니골라당이 뭐죠? 완전한 순종에서 뭐 되었다? 해방되었다. 믿음과 순종을 분리하고 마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완전한 율법에 대한 순종에서 뭐 해주는 것처럼, 이것이 뭐예요? 니골라당이다. 돌아와서 읽습니다. 지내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않은 사람마다, 그들 말합니다. 완전한 순종, 율법의 완전한 일치, 이런 진리에 거하지 아니한 사람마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하지만 주님의 교훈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아버지와 아들을 마음에 모시느니라. 이런 교훈을 떠난 사람들의 미혹이 교회 안에 침투해 들어왔다는 것인데요. 밑에 주석을 보세요. 됐죠? 예. 두 번째 문단을 보면요. 다 읽지 않고 짤막짤막하게 봅니다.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서 신자가 점점 늘어갈 때 요한은 끊임없이 보다 더한 성실과 열성으로 수고하면서 그 시대의 교회 위험이 충만하였는데, 사단의 교만이 각처에 있었는데, 사단의 사자들은 오전과 거짓으로 그리스도의 교훈의 반대를 일으키고자 노력하였으며 그 결과로 의견 충돌과 이단이 교회를 위협하고 있었다. 이어서 그 다음 문단에 보시면 오류가 살금살금 교회에 들어오는 것을 보고 요한은 슬픔에 가득 찼다. 쭉 넘어가셔서 마지막 문단을 보십시오. 나머지 부분은 개인적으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는 생애를 살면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노라고 공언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사랑하는 제자가 행한 것과 동일한 판단을 내릴 권리가 가졌다. 초대교회의 번영을 위협한 것들과 비슷한 죄악이 이 마지막 시대에도 존재한다. 이 점에 대한 사도 요한의 가르침은 주의 깊이 유의되어야 한다. 너희는 사랑이 여기 있다, 사랑이 있어야 한다라고 부르짖음은 특별히 성화되었다고 공언하는 사람들이 도처에서 부르짖고 있는 외침이다. 그러나 참된 사랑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무나 순결하여 자복하지 않은 죄를 덮을 수가 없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돌아가신 영혼들을 사랑해야 하지만 죄악과 타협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반역자들과 연합하면서 이것을 사랑으로 불러서는 안 된다. 하나님께서는 요한이 명을 멸망시키는 오류를 반대한 것처럼 이 시대에 당신의 백성에게 의를 위하여 확고부동하게 서라고 요구하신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봅니다. 에베소 6장을 펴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같이 성경을 읽고 우리 정언 하나 보고 마칩시다. 예루살렘 멸망 직전에 수많은 거짓 메시아의 가르침을 통하여 사람들이 미혹당한 것처럼 이 시대에 우리를 미혹하는 그래서 여기 있다 저기 있다는 외침이 무엇인가를 강신술적 관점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6장 12절 다시 한번 같이 읽고 정언을 보겠습니다. 찾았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의 양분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예, 6장 12절 정언을 좀 펴십시오. 이 시대에 우리를 미혹시키는 성경 해석의 위험이 뭔가? 거듭 말합니다. 마지막 남은 교회를 실제 삶 속에 적용시켜서 승천 준비를 시키는 그런 기별이 아닌 강신술적 해석, 자아를 만족시키는, 자아를 기만시키는 환상적 성경 해석의 서술이 무엇인가 보고 있습니다. 6장 12절 경계 근무 중인 신실한 파수꾼이라는 말씀이 있어요. 찾았죠? 경계 근무 중인 신실한 파수꾼. 6장 12절 찾았습니까? 예, 우리 천천히 읽고 같이 읽습니다. 기억하게끔 읽고 기도합니다. 자, 천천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사단은 속이고 그릇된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항상 대기하고 있다. 그는 사람을 미혹하여 불순종의 넓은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온갖 종류의 매혹적인 것을 다 사용하고 있다. 그는 특별히 그릇된 감정으로 분별력을 흐리게 하고, 그릇된 감정으로 그 다음 하나님의 정로를 가리켜 보이시려고 설치해 놓으신 길 표지판에 그가 거짓 표식을 함으로써 지계표를 제거하기 위해서 일하고 있다. 하나 질문을 드릴까요, 여러분? 영생의 조건이 무엇입니까? 율법의 완전한 순종이요.
그 다음 읽습니다. 하늘의 천사들이 시작.
하늘의 천사들이 임명되어 봉사일을 하게 하시고
구원의 후사들을 인도하고 보호하고 다스리는 것은 이들 악의 세리자들이 모든 빗줄기를 가리워서 영혼들을 어둡게 하려고 애쓰고 있기 때문이다. 아무 사람도 타고난 악의 성향 때문에 절망할 필요가 없다. 이 단어도 유의하십시오. 아무 사람도 타고난 악한 성향 때문에 절망할 필요가 없다. 그러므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이 이 사실 때문에 수많은 미혹시키는 가르침에 빠지게 될 거예요. 계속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죄를 깨닫게 할 때 악을 행하던 사람은 회개하고 자복하며 죄를 버려야 한다.
충실한 파수꾼들이 영혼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지키고 있더라. 기도합시다. 아버지, 예루살렘 멸망이 임박해 오지만 구원의 때가 가까웠다는 미혹시키는 가르침이 경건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경건의 모양에 빠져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시켜서 비참한 운명에 빠진 경고를 우리 앞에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고 하늘 성소봉사가 종결지을 임박한 이 시점이지만 우리 거듭났는지 참으로 죄가 회개되어지고 진리가 나를 변화시키는 경험으로 경험되고 있는지, 감정과 느낌과 흥분이 아닌 실제 삶 속에 적용시켜야 할 실천적 진리가 경험되어지는지 자문해 봅니다. 경건의 모양이 아닌 실제 경건의 능력이 경험되어져서 진리가 문자 그대로 실천되어지고 변화가 실제로 경험되어지는 경험을 하지 아니하면 사단은 수많은 미혹시키는 가르침을 통하여 우리를 공격할 것을 경고받고 있습니다. 아버지, 특별히 강신술적 해석, 자아가 못 박히지도 않았으면서 마치 구원을 받은 것이냐 속이는 수많은 가르침들, 이 미혹에서 철저하게 벗어나기 원합니다. 거룩함이란 황홀경이 아니라 매일 자아를 죽이는 것이며 매일 성령께 굴복하는 것이며 빛이나 어둠 속에서나 변함없이 주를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임을 배우게 되어집니다.
오늘도 보는 것으로 믿지 않게 하시고 느끼기 때문에 믿지 않게 하시고 보이지 않고 느끼지 않지만 믿음으로 주님을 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순종케 함으로 오늘도 우리가 승천 준비가 이루어지는 변화의 모습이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마지막 교회를 아버지 붙들어 주셔서
아멘.
이 시대의 특별한 기별의 말씀을 유의하고 세 천사의 기별을 따라서 지성소에 들어가는 경험을 통하여 늦은 비를 초래하는 거룩한 참된 부흥이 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한 날도 하나님 평범한 일과에 들어가지만 에녹을 교훈 삼아 주님과 동행하게 도우시고 한 날이 마무리되었을 때 주님의 동행한 경험의 흔적이 우리 삶의 열매로 주 앞에 헌신되어지는 이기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